코에서 센터를 찾아주는 거죠. 센터에서 보면 여기에 간격, 여기에 간격을 띄워주는데 손가락 두 마디 정도가 가장 적합하다. 제가 그 이야기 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물론 처음이니까 이제 수강생들은 잘 모르니까 센치를 재도 되고요. 여기 1.5, 1.5를 했으니까 3cm 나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산의 위치를 두 가지로 정의를 했잖아요.
가장 높은 부분과 방향이 바뀌래요.
그렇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0.8 그리고 산에서 0.6.
0.6.
그죠? 어느 정도 이제 도안이 나왔어요. 그러면 한번 연결해 보자는 거지. 팽팽하게 그림을 그려주기 위해서 텐션을 주라. 이래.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내려가 보고 여기가 나오잖아요. 이런 느낌이 나지. 그 다음에 이제 선 처리를 깔끔하게 해주셔야 돼. 1단계 연습할 때 선 몇 번 연습을 시키잖아요. 연하게 갔다가 또 진하게 갔다 이러면은 뭔가가 느낌이 다르다고.
음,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하든가 아니 요 느낌으로 가든가 통일되게 하라는 거죠. 항상 일관되게. 그죠? 항상 기본기 연습은 늘 하셔야 돼요. 선 그리는 연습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요걸 토대로 선생님도 이쪽에서 한번 잡아줄게요. 이쪽을 한번 잡아보세요, 선생님이. 메인으로 들어가는 색이 있어요. Fade to Gray라고 여기 들어가고, 그리고 톤 밸런스 맞추기 위해서 두 가지가 들어갔고요. 또 요 색깔은 또 이제 진하게 연하게를 조절하는 기능도 하기도 해요. 세 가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네 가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두 가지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 상황에 맞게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딱 해놓으면은 시간이 지나도 색이 뭐 다른 데처럼 막 푸르둥둥해지거나 촌스러워지지 않아요.
붉게 빠지는 것도 없고요.
그 붉게 빠지는 거는 이제 피부의 어떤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그래서 리터치 때 그거는 조절을 또 해요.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오면은 그 색이 좀 더 예쁘게 오래 가도록 또 바꿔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게 색에 대한 거 더 어려운 거예요. 이런 기능적인 거는 금방 따라온다니까. 딱 이렇게 찍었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검은색도 아니고 회색도 아니고 fade to gray 느낌이 뭐냐면은 피부에 이렇게 약간 은은하게 퍼지는 듯한 색을 준 거예요. 나이 드신 분들은 조금 더 이렇게 오래 가기를 원해가지고 리터치니까 그렇게 잡아드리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그 피부 톤이나 색을 다 바꿀 수가 있다는 거예요.